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수중전 화이팅 화이팅. 오늘 한방놀이로 왔습니다. 능제지. 지금 능제지는 초만수예요. 초만수.
야, 안 모르겠다.
연이 아직 덜 삭았어요. 연도 덜 삭고 물은 만수이고 물은 맑아요. 네, 능제지는. 근데 연이 덜 삭았네.
여기 내 집 앞에도 옷장 왔다 갔다 해주는 거지.
아, 여기 다 좋네. 근데 진짜 잡아도 문제다. 지금 연이 다 덜 삭아서 안 뽑혀요 아직. 라인이 터지던 로드가 부러지던 고기를 잡던 셋 중 하나야. 감으면은 못 빼요. 원래 물이 얼었다 녹았다 하면 이 연대가 검게 막 썩어요. 삭아요. 근데 오늘 올해 얼지 않아 가지고 포인트들이 굉장히 어려워요. 올해 진짜 낚시가. 오히려 추우면은 저는 낚시를 더 많이, 고기를 더 많이 잡는데 올해 너무 따뜻하는 바람에 나와줄 겨울 포인트에서 다 안 나와주니까 힘들어요. 올해 진짜. 좀 나와줄 때에서 나와주고 겨울에 들어오는 포인트들에 애들이 들어와야 되는데 따뜻하니까 안 들어와. 그래서 어렵죠 올해는 진짜로. 아, 그래요 시크리나님? 김제 4자 마리수 했다고요? 어디서? 아, 혼자만 잡지 말고 좀 알려줘요. 아, 혼자 잡고 있어 치사하게. 나도 좀 알려줘요. 이동하겠습니다. 나오건 안 나오건 일단 여기보단 낫겠지. 여기보단 낫겠지. 시크리나님 여기 맞죠? 감사합니다. 오늘 뭐로 잘 나오셨어요? 여기 shallow권 잘 나온다는데? 그럼 사이드로 끌고 가야겠네? 다리 위에서 낚시했어요? 시크리나님? 바람 부는데? 이렇게 바람 부는데? 다리 위에서 할 엄두가 안 나는데? 여기가 바람 이 구멍 때문에 더 들어와. 죽을 것 같아. 할 필요가 없어.
거기서 거기야. 여기서 여기서 그렇고. 오, 나왔어, 나왔어. 한 마리 나왔어. 까만한 쳤어.
완전 반대해.
안 되지. 안 하고.
프리리그로 나왔어요. 프리리그.
이거 있네, 여기가.
아, 존나 힘들다. 한 마리 잡고. 아, 오늘 너무 추워요. 오늘 비바람이어서 겨울인데.
작년에서 minnow를 많이 잡았는데, 그지? 손가락이 낑기고 바늘. <laughs> 내가 작년에 여기서 안 좋은 추억이 있어요, 형님들. 네. 잡으라는 고기는 안 잡고 내 손가락만 잡고. 네. 그래서 병원 가서 바로 수술하고 또 낚시했어요. 네. 붕대 감고. 자, 신평천 왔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그토록 기다리고 기다리던 신평천. 꺼거. 오케이. 힘 좋아.
사이즈 좋다. 오, 사이즈 좋다.
안 터지지. 역시. 살짝. <laughs> 신평천 나오네요, 신평천. 아, 씨. 신평천은 minnow예요. Suspending minnow. 네. 4자 하나 나왔네. 런커 아니야? 한 4자 40 한 3? 하나 하네요, 그래도. 아. 입술은 뜨신 물이 나와서 그런지 역시 별로 안 빨개. 여기 뜨신 물 포인트라서 네, 안 나와요. 이렇게 뭐야, 애들 입술이 겨울에도 한겨울에도 별로 안 빨개. 한 마리 더 가봅시다. 계속 나올 것 같아요. 그렇지. 봐봐, 이번 거 나오겠다. 이번 거 나오겠다고 하니까 또 나오죠. 와, 힘 좋아. 힘 좋아. 힘 좋아. 런커야라, 제발. 아, 이번 캐스팅 나온다고 했죠. 캐스팅이 너무 잘 들어갔어, 내가 원하는데. 또 4자. Suspending minnow에 계속 나와줍니다. 아이고, 이거 근데 화면이 지금 비가 바람이 불어가지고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렌즈에 바람이 계속 비바람 때문에 렌즈에 물이 묻어가지고. 자, suspending minnow에 또 완성했습니다. 예, 스테이에 쭉 가져가는 입질이고요. 사용하는 장비는 그냥 범용대 쓰고 있어요. 예, 허리는 뭐야, medium heavy, 팁은 헤비대, 그 다음에 카본 14파운드, 릴은 7점대 사용하고 있어요. 아, 8점대예요. 8점대. 릴은 8점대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잘 나와주네. 오늘의 세 번째 배스입니다. 자, 한 마리 더 가보자. 가자! 개꿀! 작년이랑 패턴이 똑같아요. 네.
수심 몇 미터 minnow인가? 이거 suspending 뭐야, 1m짜리야. 1m짜리. 색상은 은색 어필 컬러예요. 어필 컬러. 은색에 등은 형광색. 어필 컬러로 잡았어요. Twitching stay예요. Jerking stay 말고 twitching. Jerking 주면은 바닥이 수심이 낮아가지고 바닥을 금방 찍어서 부유물이 hook에 다 걸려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slow floating이 suspending보다 더 잘 먹을 것 같은데 slow floating이 없어요, 제가 지금 minnow가. 저는 일단은 오늘은 낚시는 여기까지 할게요. 예, 머리 다 젖고 몸도 다 젖어가지고, 예, 오늘 일단은 처음에 능제지 갔다가 이제 시청자분이 알려준 포인트 가서 면광하고 신평천 달려와서 또 minnow로 4자 2마리 정도 잡았는데요. 오늘은 3마리로, 근데 날씨와 상황에 비해서는 굉장히 고기 저는 잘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만족스러웠고, 내일은 아직 어디에서 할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오늘 전북에 하루 더 있고 하려면은 내일도 뭐 신평천 먼저 한번 지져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고생 많으셨고, 저는 내일 파이팅하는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빠빠이. 습기 차가지고 잘 보이지도 않는다. 식사 맛있게 하세요. 저녁.